아, 루시우 볼. 그럼 움직여도 되는 거 아님? 빼. 자, 진우, 저희 팀은 진우, EID 내 거임. Let's go. Get it. 야, 뺏기면 어떡해, 초반부터. 안 돼! 아, 쟤 또 칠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어. 뭐, 저기요? 저기야. Let's go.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Hey, hey! 어? 자, 진우 선수 나가고 상경세자 선수 교체 있겠습니다. 아, 아이디, 이 아이디 내 거임 나가고, GG 쿨 선수가 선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바뀌었어요. 아예. 자, 끝났습니다. 이제 이겼습니다. 또 선수 교체 있었어요. 선수 교체 있었습니다. 아, 선수 교체 있었어요. 아, 이거 잡고 싶어도 상대가 빨라. 오. 자. 이거 수비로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공중볼 낚아채고 싶은데. 아, 이거 골키퍼 너무 잘하고. 오, 골, 골. 오, nice. Nice, nice. 이길 수 있어요. 역시 선수 교체를 한 3번 하니까 드디어 희망이 보입니다, 여러분. 희망이 보이네요. 자, 갑시다. 다 긍정적이에요, 지금 팀원들. 저격, 저격 좋아요. Let's go. 아, 뺏겼어요. 볼, 터치, 첫 터치가 안 좋습니다, 여러분. 첫 터치가 안 좋아요. 이러면 안 되죠. 야, 나 어디에? 야, 조심해. 공호 있어. 맞죠, 있다.
패스, 패스, 패스. 아! 오우, 씨. 상대 못하죠? 상대 못하고. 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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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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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점, 동점, 동점골 좋아요. 뱀! 좋습니다. 구석으로 넣는 골 아주 좋아요. 자, 이걸, 제가 골키퍼네요. 저 골키퍼. 저기 골키퍼 하나요, 설마? 오케이. 저기 골키퍼 하네요. 오, 궁, 궁, 궁 좋아, 궁 좋아. 궁을 까먹고 있었어. 아, 제발. 야, 조심해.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아, 비트, 비트 안 돼, 비트 안 돼, 비트 안 돼. 비트 위험해. 비트 위험해, 비트 위험해. 비트 위험해. 비트 막아야 돼. 비트 막아야 돼. 비트 막아야 돼. 비트 막아야 돼. 제발, 제발, 제발. 패스 지렸구요. 아야야야. 아, 비트 뻘궁 썼네. 오호호호. 골 가나요? 아, 까비. 막았어요. 좋아요. 크로스 막았고요. 자, 골키퍼 나가면 안 되죠, 저렇게. 골키퍼 갑자기 교체되는데 뭔가. 오케이. 오, 까비, 까비, 까비. 맞겠죠? 야, 조심해. 동점이야, 동점. 동점이라고. 어허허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아. 아, 까비. 오, 골, 골? 아. 좋아, 좋아, 좋아. 맞궁, 맞궁, 맞궁. 막았어? 막았어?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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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골, 골. 아, 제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붐.
뿜. 아, 오케이. 패스 지렸는데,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이걸? 이걸 역전한다고? 지렸다. 와. 역시 선수 교체 3번이 있으니까 역전해서 이기네요. 와, 상대 지금 선수 교체하죠. 급해서 지금 상대 선수 교체하고 있습니다. 상대 지금. 아, 선수 교체 한 2번 하니까 이기네요. 드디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또 골인가요? 아, 루시우 루따기. 오케이. 이겼다. 지렸다. 와. 역시 축구는 선수 교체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겨우 이겼네. 상경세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MVP 맘. 오늘의 맘. 지렸어요. 지렸고요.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와, 오졌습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